야생동물 보호지역입니다. 주의하세요.
이 새끼 말이야. 와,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야, 아야, 아야.
안전운행하세요.
깜빡이도 안 됐고, 뭐.
급회전 구간입니다.
아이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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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이도 없이 뭐, 지멋대로네.
안전운행하세요. 차선을 이탈하였습니다.
1월 달에 설에 여행 가는 거 취소했다.
아,
정수가 안 된다.
아, 중수 안 돼.
11월 달에 뭐 여행 갔다 온대. 두 달 만에 또 간다 가는 거야. 우리라고 회사에서 뭐 인정을 안 해준다.
음,
그래, 추석으로
추석으로?
전방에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안개가 많은 지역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
있으면 밥 있나 밥 좀 해먹으면 가야 되겠다. 밥을 한번 먹어도 되겠나?
찰밥 좀 하라.
응?
찰밥.
찰밥 뭐 있어? 찰밥 금세되나 팥도 삶아야 되고 <clears throat> 일이 많은데.
안개가 많은 지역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 안개가 많은 지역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